자, var x는 십. 자, 십 저장을 했고요. function gv. 자, 여기 지금 함수 만들었어요. x plus equal 오십이래요. document write x를 한번 쓰래. 여기에서 function lv 괄호 열고 닫고 var y는 이십, y plus equal x document y. 자, 호출문 볼까? gv, lv. 자, gv 호출하죠? 그 다음에 lv 호출하죠? 여기서 지금 호출하니까 일로 올라가야 되겠지. 이렇게 싹 올라갑니다. 그러면 x는 얼마? 십이네? 그죠? x는 십이네? x에다가 오십을 더하래. 그 요거 풀면 이렇게 되죠. x는 x 플러스 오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십 더하기 오십을 했으니까 x는 얼마? 자, 육십이 저장이 될 것이고, 자, 이것을 출력하니까 육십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나왔죠? 자, 일단 이번엔 엘브이예요. 자, 엘브이 출력해보자. 호출 이렇게 가죠. var y는 이십, y 플러스 equal x. 자, 그럼 요거 풀면은 y는 y 플러스 x. 자, y에 얼마? 이십이었고요. x는 얼마? 육십 됐었죠? 조금 전에. 그죠? 조금 전에 여기서 육십 나왔잖아. 그러면 x에는 육십, 두 개 더하면 얼마? 팔십. y는 팔십. 따라서 여기는 팔십. 출력되면 팔십. 됐습니다. document write hr 가로선 하나 그었어요. hr 태그. 자, 밑에 document write he 태그를 이용해서 x는 x 하니까, 자, 조금 전에 x를 보았던 육십은 제대로 나왔습니다. 밑에 볼까요? document, document write y는 y라고 했어. y 출력하랬어. 아까 y 팔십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이 밑에 y가 없어요. Y가 없어요. 안 나와? 왜 안 나오느냐라고 하는 거죠. 어? 왜 안 나오지? 자, 여기서 이제 차이점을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상태를 보면은, 자, 여기서 제가 요소 검사해 볼게요. 페이지 검사하면 오류 나와 있어요. 여기 에러 일. 자, 찍어보게 되면은 콘솔에 지금 오류가 찍혀 있습니다. 뭐 여기서 봐도 되겠지? 자, 뭐라고 돼 있어요?
Uncaught reference error. 참조 오류라고 나옵니다. 참조 오류. Y is not defined. Y가 정의되지 않았대. 이게 뭔 소리야? Y가 정의되지 않았다니. Y는 분명 여기 있는데. 자, 여기 있는데. 있죠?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정의가 되지 않았다면서 할 수 없어. 이십오 번 라인 실행이 안 돼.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나오면서 출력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자, 이건 왜 그러느냐? 변수라고 하는 놈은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하는 생명 주기가 있는데, 보니까 X는 스크립트를 실행하면서 바로 뭘 만들어냈어요? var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냈죠. 그죠? 그러면 얘는 라이프 사이클이 어디까지냐? 스크립트 시작하자 만들었기 때문에 스크립트가 끝나는 순간에 없어져요. 자, X는 여기서 죽습니다. die. 그런데 Y를 보게 되면 Y는 어디에서? 엘브이라고 하는 function 안에 지금 var를 이용해서 var y는 이십이라고 썼죠? 따라서 이 함수는 생성이 어디에서 됐어? 함수 안에서 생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함수가 실행이 되는 시점에서, 실행이 끝나는, 종료가 되는 시점에서 die가 돼요. 여기서 끝나. 여기서 아무리 y를 찾아봐야, 불러봐야 이미 어떻게 됐어? 소멸된 i를 찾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현재까지 남아있는 x는 남아있어. 그래서 얘는 살아나와요. 출력이 돼. 하지만 y는 이미 이 함수가 실행됨과 동시에, 즉 여기에서 없어진 거예요. 이 상황에서. 호출이 한번 되잖아. 호출된 다음에 y를 썼죠. y 쓴 다음에 y를 지워버려요. 메모리에서. 쓱. 여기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쓰는 요것을 전역 변수, 이거를 global variable이라고 얘기해요. 전체 영역에서 사용한다. 자, 변수 또는 함수 안에 어떤 영역 안에 변수를 새로 만들잖아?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느냐? Local variable이라고 얘기해요. 이거를 지역 변수라고 얘기합니다. 특정 영역에서만 사용하고 버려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변수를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메모리의 용량을 차지한다는 뜻이에요. 주 메모리 기억장치, 주기억장치를 사용을 해서 용량을 쓰고 있는 거야. 얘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냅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스크립트가 모두 종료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경우에는 계속해서 해당 x라는 변수를 여러 번 사용할 경우에는 유용하겠지만 한 번 쓰고 말 거야. 특정 상황에서. 그럴 때는 전역 변수보다는 오히려 지역 변수로 두어서 얘가 실행이 됐을 당시에만 시- 메모리에 올라갔다가 얘가 끝나면 쓸모 없어지잖아요. 쓸모 없으니까는 제거를 해주는 게 메모리 관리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유용하다는 얘기지. 그래서 퍼포먼스에 관련된 내용이 됩니다. 전역 변수가 더 좋다, 지역 변수가 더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용도에 따라서 전체적인 영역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특정 영역에서만 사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이것을 변수의 라이프 사이클, 생명주기라고도 얘기합니다. n은 십, 자, n에다가 십을 집어넣었어요. 그럼 현재 지금 n은 십이죠? 그죠? n은 십이에요. function lvn document.write 에이치 쓰리의 n은 n lv 백. 자, lv 백. 함수 호출합니다. 슝 올라가요. 그러면 이 n하고 이 n하고 같은 n이냐는 거야. 원래 이거는 전역 변수, 지역 변수의 개념보다는 이거는 실질적으로 자, 누가 누구냐라는 걸 찾는 거예요. 자, 이 n과 이 n은 같은 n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 백에 해당하는 요 값이 바로 어디에 들어가요? n에 들어가는 거지. 얘는 전역 변수에 해당하는 n이 되는 거고 얘는 매개 변수예요. 실질적으로는. 다른 애야, 다른 애. 다른 애. 이해되시죠? 전혀 다른 애입니다. 따라서 document write 에이치 쓰리에 n을 출력을 해보면은 먼저 뭐가 나와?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n을 한번 다시 뽑아봐. 그럼 누가 나와? 지역 변수가 아닌 전역 변수에 있던 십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헷갈리지 말란 얘기죠? 이름이 같다고 거기에 현혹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매개 변수도 마찬가지로 뭐의 역할을 해요? 지역 변수의 역할을 하는 놈이에요. 사실상. 그 영역 안에서만 쓰고 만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거에 헷갈려 하지 마세요. 요런 거에. 이름이 같을 수 있다. 동명이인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이 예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전역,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전역 변수와 그 다음에 함수 내부에서 사용하는 매개 변수. 자, 요 차이를 한번 보자라는 의미에서 요 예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역 변수는 전체 영역에서 사용하는 것이다. 지역 변수는 특정한 부분에서만 사용하는 것이다. 자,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